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어, 저희 영성학교에 졸업하신 분 중에서 졸업 후기를 올리셨는데, 어, 귀신들의 생생한 그러한 모습이 실려져 있길래, 어, 오늘은 그 얘기를 어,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기도 훈련하면서 겪은 경험이 기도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어, 저도 이곳에 오기까지 졸업 후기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 어, 저는 영성학교가 생기기 전부터 우연히 타 카페에서 어, 목사님이 쓰신 글을 발견하면서 카페에 가입하고 뭐 흔적은 안 남기고 계속 글만 읽었습니다. 아, 성령이 내주하지 않, 않는 증거를 읽으며 전 확실히 제 안에 성령님이 없다는 것을 알았고, 어, 목사님 글을 읽기 전부터 전 성령님이 제 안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다니던 교인, 교회 지인이나 전도사님 혹은 목사님은 성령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전 항상 그게 혼, 혼란스러웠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평안이 있다는데 전 항상 불안, 초조, 낙심, 절망, 뭐 죽고 싶다가 제 생각 속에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당장에 아무 일이 없어도 곧 뭔가가 닥칠 것 같고, 건강했던 제 몸도 뭐 이천칠 년에 들어가, 들어서면서 체력이 약해지더니 수술받을 일이 종종 생기면서 점점 더 몸 상태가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런 부정적인 상태가 된 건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닙니다. 학창시절 때도 약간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없지 않았지만 그래도 노력하면 된다, 된다는 생각과 미래에 대한 소망도 또 계획도 많았습니다. 제 인생에 암흑기가 찾아온 구십오 년도 에, 아버지가 사고로 전신마비 장애인이 되면서 어, 설상가상으로 이, 이틀 후에는 어머니까지 그 충격으로 쓰러지고 이천십일 년도에 들어, 돌아가시기까지 뇌경색, 어, 그 중풍이죠. 중풍으로 인한, 어, 편마비나 혈관성 치매, 그래서 이 년 후에 당뇨병이 생기더니 그로 인한 합병증으로 실명을 억제하기 위한 몇 번의 눈수술, 어, 복막 뭐 투석, 다리 괴사로 인한 발가락 전, 절단, 어, 등으로 인해서 끝내는 뭐 심부전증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사고 후에 일주일 만에 욕창이 생기더니 이십 번이 넘게 수술을 하고 잘한다는 병원도 몇 번이나 옮기고 그로 인해 죽는다는 소리도 여러 번 듣고 뭐 그것도 부족해서 다리까지 부러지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폐렴이 생겨서 잘 낫지도 않아, 않아 어, 어, 입퇴원을 반복하게 됐습니다. 욕창은 여전히 어, 쫓아다니다가 제가 이 기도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없어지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욕창이 나도 근육이 없어서 수술을 못하기에 의사는 상처가 더 커지지 않게 어, 방비하는 것밖에 답이 없다 하셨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기도하는 첫 번째가 제발 욕창에서 해방시켜 달라는 거였는데 그렇게 기도해도 안 낫더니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만 했는데 욕창이 저절로 살이 차서 없어졌습니다. 어쨌든 이런 환경 속에서 그리고 병원에서 이십 년 넘게 집처럼 살다 보니 만나는 사람들도 다 같은 부류라 입만 열면 근심 걱정이 밥이고 반찬이라 저는 점점 부정적인 사, 사람으로 변, 변질, 변해갔습니다. 날 힘, 힘들게 한 아버지도 밉고 바람막이는커녕 오히려 짐을 얹어준 어머니는 더 밉고 이 일로 인해서 대인 기피증이 와서 그렇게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해도 병원에는 얼씬도 안 하는 동생이 미웠습니다. 간병인을 구할 돈도 없고 돈이 생겨도 사지마비 환자라 힘들다고 오, 오기 싫어하는 간병인도 밉고 내 주변은 다들 평안한데 나만 불행한 것 같고 왜 나는 태어나서 이런 고통 속에 살아야 하나 하면서 죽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갔습니다. 어느 날부터는 밤에 눈을 감으면 자살하는 방법이 여러 형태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제가 조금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건 슬프지만 이제 어머니 때문에 받는 고통은 사라졌다고 생각하니 한편으로는 홀가분했습니다. 꿈에 어머니가 나오면 반가운 게 아니라 다리 괴사, 걱정, 당뇨, 혈당 걱정하다가 깨면 꿈이라서 다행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기도 중 어, 어, 시작하면서 툭하면 어머니가 나타나 어디 아프며 뭐 입원 문제, 간병 문제 건으로 고민거리를 안겨주다 깨곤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어머니가 자주 꿈에 보였고 이 기도를 시작할 때부터 보이는 빈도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전 꿈에 나오는 어머니를 귀신으로 보고 있습니다. 꿈에 어머니만 나, 나타나면 얼마 안 있다 꼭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어, 아버지가 입원하는 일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맨날 아파서 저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코치님이 꿈에 어머니가 보이면 예수님을 어, 예수피를 하라고 했는데 저는 아직 꿈속에서 그런 내공을 보이지를 못했고 근래엔 어, 출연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알게 된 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동네 언니를 따라서 교회에 다니, 가기 시작했고 어, 이후에 저희 부모님들이 믿기 시작했으며 아버지는 거의 불신자나 다름없었고 어머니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믿음의 파선을 당했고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교회 가는 걸 그만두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 사고 이후에 삼 년이 지나서 계속 하나님이 없다고 부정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관심을 갖기 시작했지만 언제나 일회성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찾는 하나님은 요술 램프의 진이었으니까요. 충주에 오면서 제가 하나님에 대해 너무나 무지했고 왜 기도응답이 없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전 부정적인 생각이 죄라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의미도 몰랐고 기도는 그저 나의 필요를 달라는 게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교회 가고 영적 기도만 하면 천국을 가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자살 충동 속에서 자살하면 지옥에 간다는 말이 무서워 실행을 못했는데 이미 전 지옥 열차에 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목사님 칼럼을 읽으면서 다른 건 다 수용하겠는데 하나님을 부르라는 기도만 계속 하는 건 마음에 거슬렸습니다. 왜 하나님만 부르라고 하지? 다른 말은 필요 없나? 배에 힘주고 하라는 것도 이상하고 그러면서 호기심도 생기고 그러다가 영성학교가 세워지고 계속 글을 읽으면서 저도 기도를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는데 이 기도를 시작하면 한두 달 악한 영의 방해가 있기 시작한다는 글과 졸업 후기 내용에 방해받는 내용을 보고 겁을 먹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엔 제가 너무 죽을 것 같아서 방해를 하든 말든 일단 시작하자 해서 목사님께 글을 올리고 기도 코칭을 부탁드렸습니다. 삼 일간 집에서 하다가 제대로 하는 건지 잘 모르겠고 자꾸 졸리고 하품이 나고 기도 중에 뭐 지저분한 노숙자 같은 사람도 그냥 막 떠올라지고 졸업 후기에도 한, 한 번이라도 와서 현장을 보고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해서 하루 견학하고 집에서 하자고 왔다가 그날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 기도를 한 지 오 분도 채 안 돼서 제 속에 귀신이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귀신이 드러나면 매주 충주에 와서 축출 기도를 받아야 합니다. 목요일부터 주일까지 있으면 가장 좋고 정 안되면 금요일부터라도 와야 합니다. 초반엔 전 금요일부터 오다가 막판에는 기도할 때마다 너무 힘들게 해서 십일월부터는 목요일부터 사 일간 축출 기도를 받았습니다. 귀신 이야기를 들어도 전, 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생각에 귀신 들린 사람은 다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고 뭔가 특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제가 그 종류였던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기 시작하기 한 달 전부터 몸 상태가 극도로 악화되어 있어서 일단 숨이 차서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은 늘상 뻐근하게 아파왔는데 유난히 터질, 터질 듯이 아팠고 밤만 되면 숨이 가빠져서 자다가 새벽 한두 시면 깨어서 이후 계속 깨어있는 상태이고 기침이 일 년 넘게 나와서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고 검사에도 별 이상이 없다고 하고 나중엔 비염이라는 진단이 나와서 약을 주는데 약은 효험도 없고 기침이 쉬지 않으니 뭐 그것들이 힘들고 심장 검사를 해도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러고 혈압을 체크하니 고혈압 단계가 나와서 이유는 그거라고 생각하니 완전히 제가 공포 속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고혈압과 당뇨로 겪은 고통이 오버랩되면서 나도 그렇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제 정신이 미치기 직전까지 갔고 아버지마저 욕창 때문에 입원을 한 해 만에 하는 중에 또 폐렴이 악화돼서 당장에 간병인도 구해야 하고 여러 가지로 심란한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이월 달에 기도를 시작하면서 방해가 시작됐습니다. 아버지가 항상 저한테 아킬레스건인데 아버지를 통한 방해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폐렴으로 입원하니 결핵균이 발견되어서 다른 병원으로 격리 조치가 시작되었고 그나마 어렵게 구한 간, 간병인마저 피부병이 생겨서 격리된 지 삼 일 만에 그만두는 사태가 벌어지고 격리 중이라 올 사람은 아무도 없고 동생은 당연히 안 도와주고 충주에 내려갈 방법도 없어졌습니다. 그나마 제가 예전에 도움을 줬던 간병인이 일요일, 일요일에 쉰다고 도와준다고 해서 이 주간 주일 하루만 충주에서 축출을, 축출 기도를 받았습니다. 격리한 지 이 주일간 평일엔 간병하고 기도도 힘들고 몸 상태도 좋지 않으니 몸살 감기가 심하게 와서 그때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격리 이 주 무렵 비결핵균이라 전염, 전염성이 없다고 밝혀져서 격리 자체가, 격리 자체를 할 필요가 없었던 거였는데 간병인을 못쓰게 뭐 생고생을 만든 어, 거였고 삼, 삼 주째 돼서 동생이 일 인실이니 토요일 몇 시간만 봐준다고 해서 간병 아줌마가 상대 환자에게 양, 양해를 구하고 토요일 두 시부터 일찍 퇴근하고 저희 아버지를 도와준다고 해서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이틀 축출 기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충주에 내려가는 걸 막기 위해 간병인을 구할 때마다 일하는 도중에 또 그만둔다고 또 원래 사람 구하기 어려운 건 알지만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유난히 강도가 심했습니다.
계속 간병인들이 교체되고 그만둔다고 그러고 그럴 때마다 안 도와주는 동생이 야속하고 그 생각과 또 싸워야 하고 결국에는 좀 더 입원을 해야 되는데 동생이 집에서 봐주니까 퇴원을 했고 그러다가 한 달 후 다시 재입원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도 사람을 구하는 문제가 생겼지만 다행히 이번에는 저를 도와주는 간병 아줌마가 상대 환자에게 사정을 얘기하고 그 일을 그만두고 저희에게 와주셔서 아버지 간병 문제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유월에 퇴원 후 아버지가 자꾸 가렵다고 해서 병원에 가니 격리 중에 그 그만둔 간병인의 피부병이 옮겨진 거였고 그때부터 또 한 달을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입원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어, 저도 혹시 옮은 건 아닌가 싶어서 검사를 받고 아무, 아무것도 없었지만 옮으면 저도 충주에 몇 주간 못 가는 일이 생기는 거였습니다. 아버지를 통해 충주에 내려가는 걸 방해한 때가 삼월 달이 가장 심했고 그 다음에는 사월 이후 유월까지 괴롭혔지만 그 강도는 점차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충주에 내려가서 방해를, 방해가 약해지면서 이번에는 아버, 아버지 폐렴이 자꾸 들쑥날쑥해서 저를, 어, 마음으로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비결핵균보다 일반 결핵, 비결핵균이라 일반 결핵보다 더 안 좋을 거라고 말한 의사의 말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했고 가래 색깔에 일희일비하며 또 걱정 근심하려는 마음과 싸, 싸워야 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아버지를 옆에서 간병하면서 돌발 사고도 많았고 이로 인해 불안증이 있어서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걱정과 더불어 더 안 좋은 상황이 그려지는 이 마음이 가장 큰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끈질기게 저를 괴롭히며 눈물을 쏟게 만든 욕창은 어느 순간 없어져 있었습니다. 기도훈련 받을 때 아버지 욕창 신경을 안 썼는데 아버지 신경을 안 써야 오히려 아버지가 좋아지고 제가 좀이라도 신경을 쓰면 계속 거기서 문제를 만드는 것 같았습니다. 또 저보고 귀신이 왜 아버지 걱정 안 하냐고 하래, 어? 어, 하라고 해서 원하는 대로 해준다는 고 한 말도 있어서 아버지 병은 제 걱정이 만든 것 같아서 문제가 있어도 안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자매님은 입에서 귀신이 얘기하는 그런 상태에서 귀신의 얘기를 주변 사람도 다 잘 듣게 되, 어, 되곤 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 귀신이 정체를 드러내면서 기도, 기도 중에 말도 엄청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초반에는 예수 피하지 말라고 무섭다고 그러고 저한테 너 여지껏 하나님을 안 찾았는데 이상하다고 자기들끼리 이제 큰일 났다 그러고 몸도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배, 가슴, 명치를 엄청나게 아프게 하고 종종 비명이 터지, 터지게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제 배를 짚으면서 내 집, 내 집 하면서 축출받을 때 내 집 깨진다고 난리치고 나간다고 그만하라고 아프다고 죽을 것 같다고 별소리를 다 하면서 저한테 욕하면서 하나님 부르지 말라고 그만하라고 어, 또 그러고 죽으라고 저주도 합니다.
저한테 대놓고 내가 나가도 기회를 봐서 또 올 거라고 마, 말도 하고, 내가 날 이길 거냐 같냐고 깔보고, 내가 내 주인인데 왜 나가라고 하냐며 너도 한, 나를 좋아하지 않았냐 뭐 이런 소리도 했습니다. 절 지옥에 보내려고 했, 했는데 원통하다고도 했고, 축출, 아, 축출 시에 교수님이 어, 예수님 제게 오시옵소서 따라서 기도하라고 하니 어, 초반에 말이 안 나오게 방해를 하다가 겨우 말을 하면 뒤이어서 오시면 안 된다고 비명을 질러댑니다. 전 충주에서 가장 시끄럽게 기도한 훈련생이었습니다. 기도만 하면 비명에 구토에 귀신말까지 내뱉고 욕을 해대서 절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었습니다. 몸이 안 죽여지게 하는 것은 예사이고 말이 안 나오게 하고 몸이 뒤틀려져서 꺾어지기도 하고 막판에는 제가 뱀이 되어서 뱀처럼 몸을 움직이고 배 안에서 크게 꿈틀꿈틀대고 혀도 날름대고 쉬쉬거리면서 계속 뱀소리를 내더니 나중에는 아주 사나운 밤이 되어, 뱀이 되어서 하나님을 부르면 입이 찢어지도록 목젖이 튀어나올 정도로 카카거리는 게 지금도 소름이 끼칩니다. 하도 카악거려서 지금도 목구멍이 아프고 목소리가 쉬어 있습니다. 저는 성경에 뱀이 나오면 예사로 보이지 않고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말한 게 그냥 욕이 아니었고 진짜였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귀신이 저를 저주하며 내뱉는 말들이 평소에 제가 생각하던 말들 그대로였습니다. 제가 의도치 않아도 저절로 기도 중에 그 말들이 쏟아지는 것을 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모든 부정적인 생각이 귀신이 넣어준 거였고 전 그걸 제 생각인 줄 알고 받아들이면서 그대로 따라한 거였습니다. 귀신의 말을 들으면 귀신의 종이요, 하나님의 말을 들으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기도 훈련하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고, 죄라는 게 이렇게 참혹한 결과라는 것, 어, 솔직히 기도 중에 아무런 증세가 없는 분이 가장 부러웠습니다. 남한테 민폐를 안 끼치고 저도 하나님을 편, 편하게 부르고 싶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중순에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 일월 말에 졸업을 하고 사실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발악하고 안 나가, 안 나가겠다고 패악을 떨던 놈들이 신기할 정도로 잠잠합니다. 하지만 전 안심하지 않습니다. 축출 기도를 하면서 코치님, 어, 뭐 교수님, 목사님, 사모님, 어, 어, 저는 아니지만 저한테 욕도 많이 얻어먹고 어, 몸으로도 엄청 위협했는데 참 감사합니다. 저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고 지금도 계속 훈련받아야 하고 앞으로도 싸워야, 싸워야 할 길이 많지만 떨어지지 않고 계속 전진하고 싶습니다. 이상이 어, 그 자매님의 그 훈련하신, 훈련하면서 졸업한 후기를 제가 어, 읽어드렸습니다. 제가 이 후기를 어, 읽어드린 이유는 어, 귀신들이 어, 막연하거나 관념적이 아니라 이렇게 어, 생생하게 살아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 어, 졸업 후기를 읽어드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귀신이 어디 있냐 어, 라고 하지 마시고 어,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면 어, 몸 안에 잠복해 있는 귀신들 혹은 생각으로 어, 공격하는 귀신들을 어, 알아채고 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악한 영들의 세계, 세계를 어, 어, 잘 알게 하시라고 아, 이번에는 이 졸업후기를 읽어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